가야 되잖아?
그래, 문 연 게 중요해 지금은. 그럼 막 시원하고 알지?
시원한 거?
시원해가지고 술 먹다 추운 데 있잖아. 소주 먹으면 이실인데. 와, 골목 벌써 힙한 거 봐. 하이바. 뭔가 일본 온 거 같아. 이 골목과 얘가 있으니까.
일본?
좀 일본 느낌 아시요?
아. 예.
니온 칸지 데스네. 날씨 살벌하다.
아, 그러니까.
그지? 이실인 그 술집 있잖아.
알았어.
<laughs> 여기야? 나이스. 뭔가 시원해 보여. 그래. 야, 갑자기 몸이 시원해진다.
물회 맛있겠다.
메뉴만 봐도.
너 해산물 다 먹어?
뭐 해녀 옹기물에 옹기종기 먹어도 되고. 웃어준다며.
오, 와, 진짜 재밌다.
오케이. 영아.
영아.
영아. 아니야, 영아. 형 나이 많이 먹은 것 같지, 막? 막 그래?
너 아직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아니,
너 어떡하다 그러냐?
그 태권도 가서 예의 쪽 아닌가?
그니까.
아, 그러니까 맨 위에 있다가 다시 내려오니까 적응이 잘 안 돼.
너 뭔데?
나 산.
<laughs> 너 뭔데래?
아.
사회생활.
아, 뭐 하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반항하는 거야?
맛있게 드세요.
이건 뭐지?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용도가 뭐야?
그냥 데코 같아, 데코.
아, 그냥 데코 거야?
뭘 쓸라 그래.
아니, 나 뭐 해녀 세트라 해서 귤 하나 서비스로 주는 줄 알았어. 들어가 보자. 하다 이거.
징그럽게 생겼냐?
에이, 그거 원래 보면 그렇게 자세히 보고 먹으면 안 돼.
그래.
에이, 에이.
아이, 왜 그래? <laughs>
애견녀야 뭐야?
아, 제주도 가고 싶다.
그러니까 또 제주도 내가 또 꽉 잡고 있으니까.
왜?
아, 난 진짜 제주는 너네 진짜 울릴 수 있어 막.
나 왜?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성산 이쪽이나 뭐 그냥 죽여버릴 수 있어.
성산. <laughs> 뭘 또 죽여.
<laughs> 야, 이렇게 먹고 화나니까 좋다. <laughs> 야, 얘는 제정신이 아닌데.
아이.
저기야? 그러면 저기 사장님 일본인인가? 추산? 나경산? <laughs> 꼬질꼬질한데? 거울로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 이러고 놀러 다녀도 되냐고.
우리 빠꾸 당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거짓엔 못 들어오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와, 여기 이쁘다. 안 쫓고? 내가 아까 1차 때 이런 데 원한 거야. 막 오도로돌 집.
약간 샤브샤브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다 좋아. 수영이 의견 한번 들어보자.
아, 그래. 좋다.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웃으면서 해주세요. 무서워.
얘 웃어도 웃어.
<laughs> 무서워.
살짝 위험하다? 싸매는 게, 야.
형아, 너 취한 척해도 안 버리는데.
<laughs> 너 발차기 하면 취한 거 인정해줄게.
<laughs>
할 수 있어.
어? 진짜? 어?
한번 볼까? 한번 볼까?
어, 이걸 본다고 내가 오늘? <laughs>
아, 근데 무슨 발차기를 원하는 거지?
이 180도. 내가 사람이야. 내 다리야. 이렇게 해서 팍!
그래.
얍.
발차기 보여줘야지. 날 차지 말고. 날차기 말고.
사람 치면 안 된다.
어.
얍.
승희는 항상 좀 나 죽이려고 그래.
얍. 한 방 같긴 해.
아니 뭐야 이거? 아, 쥐어준 거야?
너 혹시 편지도 써, 오빠?
<laughs> 아,
막 편지 쓴 적 있어?
그 정도는 아니야.
이 얘기가 왜 나왔지?
아, 뭔 느낌인지 알아. 뭔 느낌인지 알아. 내가 편지 얘기해.
편지 얘기 왜 했지?
그냥 갑자기 난 얘기해.
<laughs> 기억이 나?
<laughs>
언니가 편지 써? 라고 물어보지 않았어요?
갑자기? 그거 왜 얘기했지?
갑자기 왜 편지 써라고 왜 얘기해?
그래서 써줘?
내가 왜 물어봤을까? 오빠가 편지를 많이 쓴다고 했다.
갑자기?
어떡해, 우리 죄다 기억력이 안 좋은 애들끼리 모여서.
우리 다 이게 2차 되니까 갑자기 기억이 없어졌다. 스키야키나 먹어보자.
그래, 이스키야.
너 스키야키 뭐 안 먹어봤어?
봐. 이거를 같이 가. 찍어, 이렇게.
가르쳐줄게.
내가 가르쳐줄게.
가르쳐줄게.
맛을 좀 알겠어?
오케이. 알지? 오케이. 너 넣자.
안 돼, 넘쳐. 아, 망했네, 망했어. 아, 김진영 때문에 다 망했네. <laughs> 이거 알아?
너 입이 말아? 아, 모르고 웃은 거야 또?
너 무한도전 안 봤어?
아, 정준하 안 봤어? 아, 정형돈.
정형돈이야. <laughs>
부산 멤버 중에 먼저 결혼할 것 같은 사람은 현지고, 꼴찌는 너네 몰라. 뭐 1등 뭐 말해? 1등 누구야? 먼저 결혼할 것 같은 사람 너야? <laughs> 꼴찌.
못하겠어.
입 모양으로 말.
이런 느낌이구나.
입 모양으로 말해.
아, 없어, 없어.
아, 없어 없어. 1등 누구야?
1등? 현지 언니일 것 같아. 꼴찌?
아, 솔직하게 해.
그래.
약간 둘 중에 고민이 되거든?
아,
<laughs>
누구?
야, 둘이면은 둘밖에 없잖아. 지금 안 한다고 하고 현지 빼면 둘밖에 없잖아.
아, 초록 나경 둘 중이네.
뭘 아야?
아, 걸렸다. 나경 초록 중에 한 명이다. 그래서 누가 결혼 늦게 할 것 같은데? 가장. 지금 손으로 표현한 건가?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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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와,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알아? 나도 나경 이랬거든.
아, 왜?
<laughs>
나 물어보자.
이유가 없.
나쁜 뜻의 꼴찌는 아니잖아, 너도.
아, 그치.
응, 나도 그래.
그게 나쁜 말이야.
아니야. <laughs> 이게 더 나빠. 이게 더 나빠. 이게 더 나빠.
오히려 근데 일찍 할지도 몰라.
그건 아닌가.
자, 이거 10,000원어치씩 산 거거든? 다 되면 우리 3분의 1씩 나누는 거다.
뭐야? 진짜 하고 있는 거야?
너도 빨리 해봐, 너네도.
아, 우리 긴장돼가지고. 나 집 가서 몰래 해볼게.
<laughs> 아, 그러면 안 돼, 오히려. 오! 됐다!
아, 진짜로?
얼마일까?
헐!
1,000원.
아, 1,000원짜리.
복권 300원.
10만 원이라도 되면 얼마야?
아, 이게 연금이 아니라 아, 진짜?
오, 또 왔다!
어?
오, 5,000원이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오, 왔다, 또 왔다. 어, 1,000원이야.
아, 오케이. 나 첫 장부터.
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첫 장부터. 잠깐 기다려봐.
<laughs> 어떡해, 5억이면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야, 비행기표 먼저 예약할까?
<laughs>
<laughs> 1,000원?
아, 1,000원이에요.
에이씨. 네, 죄송합니다.
나 또 왔다.
아, 야.
어, 뭐야?
뭐야, 뭔데?
1,000원이야. <laughs>
<laughs> 또 두 번째 장 또 왔어. 야, 왜 이래?
어, 이 오빠 뭐야? 아, 짜증나.
일단 원.
<laughs> 아, 내 눈으로 확인을 해봐야지.
아, 잠깐만. 아, 내가 비행기값 알아서 할게.
<clears throat> 알았는데.
5다, 아, 1이다. 너 1, 나 1,000원만 된다. 했는데 2,000원이야.
오, 나름.
잘한 거 아니야? 어, 나 세 번째 장도 왔어. 세 번째. 이따가.
아, 뭐 이따가야.
아, 이따가.
아, 지금 해.
아, 잠깐만, 다 해보.
8,000원 벌었다.
야, 씨.
10,000원 투자해서 8,000원 벌었는데?
<laughs> 아, 그렇다.
<laughs> 야, 애들 열심히 하는 거 되게 웃기다.
빨리 떨어지는데?
왔다.
아, 오케이, 이것도 이따가. 맞다, 야, 이거 잘 온다. 자, 자주 온다. 자주 온다. 내가 9가 좋아. 내가 9월달에 운이 좋거든. 9월달에 까볼까? 내가 9월에 태어났거든. 막장. 인생 막장이지.
또 왔다.
세 개 나왔어. 우리 세 개 한 명씩 이렇게 지져볼까요?
아, 그럴까?
아, 이렇게 싹 해가지고 가위바위보.
좋다.
기다려봐.
<laughs>
기다려봐. 시원아, 가위바위보.
막, 가위바위보.
차차. 아, 차차 뒤에부터. 아, 원부터.
아니야, 앞에부터.
아, 아, 1,000원이잖아, 그러면.
나 1. 억 원일 수도 있지.
아, 1, 아, 그런 거야?
1,000원.
아.
1,000원.
5라도 되라. 진짜 5라도 되라 해줘.
1.
1.
5,000원!
야.
8! 오늘 8월 달이니까. 우리 3만 원 투자해서 19,000원 버는 거야?
제작자 19,000원.
<laughs> 네, 11,000원. <laughs> 이걸 또 가서 바꾸는 거야.
아, 이걸로?
어.
재미난다.
자기 목표는 1등 한 명 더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걸로 간대요.
아.
사장님이 아주 목표가 뚜렷.
목표가 있으시네.
그럼 우리 중에 1등을 만드시는. 제발. 그럼 우리 이거 한 장 어떻게 나눠? 어떻게, 아, 이거 어떻게 나눠 가져도 얘들아 입 싹 닦지 마. 우리 셋은 공유해. 우리 셋은 공유해.
그래서 이거 못 닦아. <laughs> 원하는 번호, 그러니까 삘이 오는 번호가 있을 수 있죠.
제가 번호는 못 공개 못합니다.
하나씩 돌아가면서 보자.
근데 우리가 누가 당첨되든 상관없잖아. 먹튀 하려고? 이 친구들. <laughs> 아니, 우리 나눠 갖기로 해놓고. 야, 수영이 눈빛이 이상해. 야, 얘 아저씨 말 듣고는 얘 눈빛이.
야, 수영아.
야, 수영아.
이렇게 사람이 사행성에 빠지는 거야.
야, 너 아저씨 말. 야, 이거부터 빨리 나눠.
3,000원.
야, 왜 혼자 다 너 주머니 하나 숨긴 거 아니지?
야, 뭐야. 아니야, 5장이잖아. 야, 찢어져! 이거 5억이면 어떡할라 그래. <laughs>
733 정도로 생각하자. 13억으로 생각하자. 아, 733 아니네?
해야지.
아니, 7억이나 만든다고?
<laughs> 진짜 사람들이 무섭다.
<laughs> 막차 왔고요. 저희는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먹고. 여러분들 인사 한번 해보시죠. 오늘 문래 투어 어땠어요?
진짜 끝까지 살아남는다.
이키씨, 이키씨, 나의 키씨.
예.
운동하고 문래 와서 어땠나요?
운동 안 한 것 같음.
아, 운동 안 하고.
진짜.
오늘 12시간 스케줄이었나봐.
어쨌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네, 가보겠습니다.
너 머리 좀 그만 만져, 이제.
빠잉!
뭐야, 끝이야?
<laughs>
오케이.
2천만 원.
그래, 오히려 반대로 가보자.
아, 5천 원.
5,000원,
1만 원.
1만원,
2천만 원.
10만원.
금액 확실히 올라갔어요.
오케이, 이뻐.
10,000원.
얘가 5억이겠지?
1,000원이겠다.
5억 원이지, 얘가.
그러네.
5억 먼저.
그래.